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모닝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전체 시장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약세를 보였던 팬오션, 해운업의 팬오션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의 하락의 원인을 전체 시장, 어떤 미국 시장 비롯하여서 우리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반등 국면에 돌아서면서 그동안 시장이 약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팬오션은 강세를 보였죠. 이제 전체 시장이 돌아서면서 그와 반대의 흐름이 오늘 펼쳐졌다. 그래서 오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이다. 이렇게 진단해 봅니다. 그러나 전체 어떤 흐름에는 추세는 큰 지장은 없어 보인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네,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업황 자체가 호황 국면이죠. 보시면 팬오션 원래 STX 그룹에 있던 회사인데, 계열사인데 상장 당시 정말 핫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는데 상장 당시에 STX 강 회장이 상당한 어떤 공격적인 경영으로 이렇게 했었고, 대학가에 대학생들한테 가장 인기 있던 주식이 STX 팬오션이었다. 그랬고 당시 어떤 5,000원 가량 했는데 지금의 그 당시 5,000원을 지금의 물타고 해서 그걸 감안한 수정 가격으로 보면 128만원입니다. 당시에 고점 5,000원이 지금 주가로 환산하면 128만원이다. 결국엔 이게 250분의 1, 250분의 1이죠. 그런 엄청난 기존 주주들의 그 고열을 짜서 어떤 희생에 의해서 지금의 주가가 있다, 기업이 있다, 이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안타까운데, 그래서 항상 주변의 어떤 그건 어떤 작전 세력의 의도였겠죠. 대학가에 이제 뿌리면서 이 주식이 전망이 좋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학생들의 돈을 끌어들였던, 그래서 넘겼던 그런 시나리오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항상 주위에 좋은 뉴스, 재료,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 종목의 소리가 들린다, 좋은 소리가 들린다, 항상 경계해야 된다. 동물적으로 봤을 때 경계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참고로 아시면 도움이 되겠고, 그러면 현재는 추세가 양호합니다.
뭐 보시면 구조조정 이후에 흑자 구도가 지속되고 있죠. 지속되고 있고 기업의 어떤 수준도 계속 level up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과거에 한 3, 4년치에 보시면 영업이익이 연간 2천억대 나왔는데 현재 국면에서는 향후에 5천억을 넘어서 6천억, 7천억까지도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이 주식이 어떤 내려치는 그런 흐름으로 가기는 어려워 보인다. 주가도 이 당시에 주가 수준을 한 단계 뛰어넘어서 어떤 level up 되는 과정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나 이 주식 수가 좀 많죠. 예전에 무상 감자하고 뭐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현재 5억 주가 좀 넘습니다. 전체 주식수는 5억 주가 넘고, 적은 주식수가 아니다. 만약에 주당 가격이 1,000원이 오르면 시총은 5천억이 늘어나겠죠. 5천억인데 이 현재 이 기업의 매출액이 한 5조 원대 됩니다. 그 5조 원대의 영업이익 2% 증가, 이익률이 2% 증가하면 이익이 1,000억이 늘죠. 그러면 1,000억에 멀티플 5배를 더 주면 5천억입니다. 그래서 1,000원이 오르면 많은 주식수에 의해서 영업이익, 현재 매출액의 영업이익 2조 2% 늘어나는 효과가 1,000원이 상승한 그거랑 똑같다. 뭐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러나 어떤 현재 추세를 봤을 때 외국인 연기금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계속 매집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이 당시 어떤 거래량, 매수 거래량으로 보입니다. 어떤 매집의 거래량으로 보이고 나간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국면은 큰 1파 상승 이후에 2파 조정을 거치고 지금 3파 상승 어떤 진행 과정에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좀 중기적으로 끌고 가는 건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향후에 어떤 이게 기술적으로 3파 상승이 잘 진행된다고 봤을 때 가장 좀 낙관적인 시나리오로 보면 최대 13,000원까지는 열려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거를 월봉으로 보시면 이 노란 선이 10년 이평입니다. 연봉의 12평입니다.
이 라인에서는 강력한 저항을 맞을 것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나 과거 10년의 어떤 turnaround를 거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이 10년 이평, 주봉의 122평입니다. 아, 월봉입니다. 월봉의 122평, 연봉의 12평, 이 선은 터치할 것이다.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뭐 중장기로 끌고 가는 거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3파 상승, 최종 목표치는 13,000원, 그리고 대략 그래도 10,000원 선은 터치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대략 현재 어떤 추세 채널을 그리면 어떤 이 상승 각도가 유효합니다. 어떤 저항에 걸릴 때는 계속 이런 라인에서 부딪히고 또 지지를 받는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하락 채널을 벗겨내고 어떤 조정 과정에 있다. 오늘의 하락은 전체 시장이 어떤 반등 국면에 들어서면서 차익 매물이 나왔다. 뭐 이렇게 결론 짓겠습니다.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